뭐냐 창하고 고민입니다. 대장간에서 보내왔습니다. 새로운 무기를 주문하지 않았을 텐데. 저는 심부름만 하는 건데요. 야, 누가 대장간 업무 맡고 있냐? 그리고 이건 우달치 대장님께 전해 주십시오. 대장한테? 일전에 부탁하신 거 갖고 왔다고 하면 잘 아실 겁니다. 어. 농만아. 응? 으이씨. 이거 대장한테 전화한다. 내가 왜? 내가 바쁘니까. 응? 야이 씨.